제가 부산 다이아 페스티벌에 가는 날이었어요. 추언니랑 예빈이는 늦는다고 해가지고 저 혼자 먼저 숙소로 후다닥 갔거든요. 택시 내려서 이제 혼자 캐리어 끙끙거리면서 문 열고 들어갔는데, 아, 우통 헐벗은 남자분들이 다섯 명 정도 모여있는 거예요. 뿌숑뿌숑! 아우! 근데 제 행색이 행색이라 그런지 속닥거리시는 거예요. 제가 머리는 앞머리롤 달고 있고 짐도 많고 머리는 산발에 뭐 화장 반짝반짝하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떤 짐부터 방 안에 놔야겠다 하는 생각에 카운터로 달려갔어요. 방키를 받고 방으로 가려고 하는데 숙소가 앞 건물에 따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캐리어 끌고 낑낑낑낑 가고 있는데 그분들이 안 가고 기다리고 있는 거임. 근데 제가 입구를 못 찾고 있으니까 여기라고 데려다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제 홀랄랄라 들어가가지고 엘리베이터 기다리는데 같이 기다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엘리베이터 같이 탔는데 하필 엘리베이터가 또 삐삐 거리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내가 어, 내려야 되나 이러고 주섬주섬 하고 있는데 막 갑자기 자기들끼리 싸워. 막 지금 숙녀분 당황하지 않냐면서 이 돼지 자식 그만 먹어 이러면서 서로 싸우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어, 나 더 당황스러웠어. 그래가지고 어 근데 다행히 그 사이에 닫히더라고요. 근데 버튼을 누르는데 같은 오 층인 거임. 같이 내렸죠. 아니 근데 하필 또 저희 옆방인 거임. 근데 관건이 허허 이따 저희 밤에 뵐 수 있으면 뵙죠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 <laughs> 네, 들어가세요 하고 들어갔어요. 그리고 밤이 됐는데 설마 했는데 진짜 찾아왔더라고요. 마침 미리 예빈이랑 추언니한테 분명히 밤에 찾아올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홀랄랄라 이렇게 얘기를 해놓은 상태라 망정이지. 근데 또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추언니가 내가 처리할게 이러더니 이러는 거임.
누구세요?
그래서 아 뭐해 언니 뭐 하는 거야 이랬더니 이렇게 해야 퇴치가 된다면서. <laughs> 그때 남자들이 아, 어, 저, 어, 아, 엄청 당황하더니 저희 술 같이 드실래요?
아니요, 저희 잘 건데요.
아, 아 벌써 주무세요? 술 안 드실래요?
네, 저희 잘 거라니까요.
이랬더니 남자들이 조용히 사라졌어요. 아니 짱 불쌍해. 아니 분명 네? 뭐 아 저희 자야 돼요 뭐 이런 목소리 기대했을 텐데 갑자기 굵은 남정네가 막 갑자기 이러니까 아, 그분들 트라우마 생기지 않았을까요?
아니요.
앞으로 어디 가서 헌팅 못할 듯. 어쨌든 여튼 든든한 추언니 덕분에 저희는 평화로운 새벽을 보냈답니다. 사실 쌩얼이라 문 열어도 놀라셨을 듯. 아. 영상 끝났어요. 다음 썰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구독 멍. 나도 모르게 손을 뻗어보니 환한 저 빛이 내 품안에.